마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마하 메이블입니다. 요번에 붕괴 서드가 칠 점 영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었잖아요. 그러면서 피브이도 한 개가 나왔는데 이소님이 바로 어제 달 아래 이어지는 약속을 더빙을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낯선 느낌이 드는 걸까?
오호, 와, 그리세오 진짜 잘 어울린다.
아, 나 잠들었던 걸까?
그리세오도 같이 만화 보고 싶은 거야? 잘됐다. 나도 만화 보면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거든.
이건 뭐지?
와, 더빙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이렇게 급하게 더빙한 것 치고는 진짜 잘한 것 같아요.
모두 웃었는데.
오, 월하, 월하가 기대되지.
나랑 같이 춤출래? 지금.
와, 미쳤다. 존나 잘 어울린다 진짜.
<laughs> 제가 되어라. <laughs>
와, 웃음소리까지?
이 사람에게서 떨어져! 이 손으로 행복의 길을 열겠어.
아, 와, 더빙 잘, 잘하셨다. 어, 뒤에 또 뭔가 더 있나?
정말 긴 꿈이었어.
와, 미쳤다. 이 며칠 만에 더빙을 해가지고 바로 토요일날 어제 올라온 건데, 아, 진짜 잘하셨다. 한국어 더빙 하신 분들이 누구냐면 월하서약의 놀자님이랑 피타 역의 놀자님, 포카의 간바라님하고 그리세오의 힐리아님, 그리고 보키는 이제 간바라님이 또 하셨네요. 이분들한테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 더빙도 잘해주시고 그 캐릭터 성격에 맞춰서 더빙을 해주신 거니까. 그리고 월하가 웃는 장면도 아, 너무 좋았습니다. Good good good. 원신에는 더빙이 돼 있지만 붕괴 서드 같은 경우는 더빙이 안 돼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항상 이소님의 더빙 영상이 기대되고 많이 시청하고 있는 어, 호요버스 유저로서 진짜 만족스럽습니다. 다음 영상에도 기대될 만한 영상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.